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경기도가 버스요금 인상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청년들을 대상으로 버스요금 지원 대책을 세웠습니다. 청년들이 낸 교통비 일부를 지역화폐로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이 농업용 창고를 작업장이나 주택으로 불법 용도 변경한 업주들을 무더기로 적발했습니다. 특사경은 적발된 업주에 대해선 관할 시군의 행정처분을 의뢰하고 도 전역으로 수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가 오는 11일부터 긴급재난문자 송출 권한을 도에서 시군으로 넘긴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시군 긴급재난문자 송출은 도의 승인을 받아 이뤄져 왔습니다. 포천 관인면 초가리에 있는 오리나무가 국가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초가리 오리나무는 나이가 230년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나라입니다. 경기도가 버스요금 인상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청년들을 대상으로 버스요금 지원 대책을 세웠습니다. 수입이 없는 청소년들이 주요 대상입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경기도 버스 요금 인상안이 확정됐습니다. 추석 이후 인상폭과 적용 시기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인상폭은 200원에서 450원입니다. 경기도는 시내 버스 요금 인상에 따른 서민들의 비용 부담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특히 경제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 청소년과 청년들의 교통비 부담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이들에 대해 교통비 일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내년부터 만 13세에서 23세 청소년과 청년들에게 버스 이용요금 일부를 환급해주기로 한 겁니다.
학생들이기 때문에 통학 등이 그러니까 학교나 이런 거를 다닐 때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그 비율이 높기 때문에 또 추가로 이제 그 기존보다 뭐 8만 원, 10만 원씩 이렇게 요금 그 부담이 가기 때문에 그 교통비를 지원하기로 한 거고요.
1인당 연간 지원이 가능한 한도는 만 13세에서 18세는 8만 원, 만 19세에서 24세는 16만 원으로 경기도와 시군이 각각 50%씩 부담해 매년 최대 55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지원 방식은 지역화폐입니다. 지역화폐로 지원할 경우 교통비 부담을 더는 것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교통비를 실제 사용한 액수의 일부를 이제 저희가 지원을 하는 건데, 이걸 지역화폐로 지급을 해드리면 뭐 지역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데에도 뭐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판단해서 이제 지역화폐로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시내버스에도 조조할인 요금제를 도입하고 만 6세 미만 영유아 요금 면제도 제도화할 수 있도록 운송 약관 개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소영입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농업용 창고를 작업장이나 주택으로 불법 용도 변경한 업주들을 무더기로 적발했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경기 북부 지역 개발 제한 구역에 설치된 축사나 농업용 창고 53곳을 수사해 업주 17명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주에 사는 A씨는 분재 화분을 키우는 농업용 창고를 전원용 주택으로 사용하다 적발됐으며 조명제품 도소매업을 하는 B씨는 축사로 허가를 받은 뒤 조명기구 판매 창고로 사용하다 덜미를 잡혔습니다. 특사경은 적발된 업주는 관할 시군의 행정처분을 의뢰했으며 도 전역으로 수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는 오는 11일부터 긴급 재난문자 송출 권한을 도에서 시군으로 넘긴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시군 긴급재난문자 송출은 도의 승인을 받아 이뤄져 왔습니다. 그러나 오는 11일부터는 도의 승인 없이도 시군이 직접 긴급재난문자를 송출하게 됩니다. 2개 이상의 시군에 영향을 미치는 재난사항에 대해서는 중복으로 긴급재난문자를 수신하는 등 불편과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도가 계속 송출 권한을 갖기로 했습니다. 포천 관인면 초가리에 있는 오리나무가 국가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문화재청은 포천 초가리 오리나무를 국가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 제555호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포천 초가리 오리나무는 인가가 드문 초가리 마을 앞 논 한가운데에 있으며 나이는 230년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문화재청 관계자는 우리나라의 오리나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사례는 없다며 식물학적 대표성이나 생활문화와의 관련성에서 가치를 인정할 만하다고 밝혔습니다. 제13호 태풍 링링이 한반도를 향해 북상하고 있는데요. 태풍은 한 해 동안 평균적으로 30번 정도 발생합니다. 태풍의 이름과 강도, 크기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김신혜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태풍 볼라벤과 덴빈의 피해도.
중중형급 태풍 레끼마가.
제8호 태풍 프란시스코가 한반도를 향해 북상 중입니다.
속도부터 강도, 피해 정도가 천차만별인 태풍. 태풍의 이름은 예보를 발표할 때 혼동을 막기 위해 붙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2000년부터 현재까지 태평양 연안에 있는 14개 국가에서 제출한 단어로 정하고 있습니다. 국가마다 고유 언어로 된 이름 10개를 제출해 전체 140개 이름을 28개씩 5조로 나눠 1조부터 순서대로 사용합니다. 순서는 국가명의 알파벳 순입니다.
보통 한 해 동안 태풍이 약 30번 발생하는 점을 감안하면 140개 이름을 모두 사용하는 데는 4, 5년 정도 걸립니다. 마지막 140번째 이름까지 모두 사용되면 다시 첫 번째 이름이 사용됩니다. 특이한 점은 퇴출되는 이름이 있다는 점입니다. 큰 피해를 끼친 태풍의 이름은 또다시 비슷한 피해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른 이름으로 바꿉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북한이 제출한 이름 매미입니다. 지난 2003년 우리나라에 막대한 피해를 입힌 매미는 이후 무지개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태풍의 크기와 강도를 구분하는 기준도 정해져 있습니다. 얼마나 넓은 범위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뜻하는 태풍의 크기는 태풍 중심에서 초속 15m의 바람이 부는 곳까지의 거리, 즉 강풍 반경에 따라 단계가 나뉩니다. 그 거리가 300km 미만이면 소형, 300에서 500km는 중형, 500에서 700km는 대형, 그리고 800km가 넘을 때는 초대형으로 구분됩니다. 태풍의 세기인 강도는 중, 강, 매우 강으로 나뉩니다. 10분 동안 중심 부근의 평균 최대 풍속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데 최대 풍속이 초속 25m 이상은 중, 33m 이상은 강, 44m 이상은 매우 강입니다. 바람이 초속 33m만 불어도 나무 뿌리가 뽑히거나 건물이 파손되기 때문에 그 이상의 바람은 막대한 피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태풍 링링이 서해상으로 북상하면서 우리나라는 태풍 진로의 오른쪽에 놓이게 됐습니다. 흔히 태풍 진로의 오른쪽이 피해가 크기 때문에 위험 반원이라고 불리는데요. 태풍 우측이 피해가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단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한반도가 위치한 북반구에서는 태풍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이때 태풍이 움직이는 진로의 오른쪽을 위험반원, 왼쪽을 가항반원이라 부릅니다. 태풍 피해는 위험반원이 가항반원보다 크게 나타납니다. 오른쪽 위험반원의 경우 태풍 자체의 바람과 같은 방향에서 불어오는 편서풍이 합쳐지면서 더 강한 바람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왼쪽은 바람 방향이 서로 부딪혀 태풍의 세기가 상대적으로 약해집니다.
태풍을 축대칭으로 간주하자면 태풍의 오른쪽에는 태풍의 바람과 지향류가 더해져서 더욱 강력한 바람을 만들어내며, 왼쪽에서는 태풍의 바람이 지향류만큼 감소해서 풍속이 비교적 덜 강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태풍이 동해를 지나가게 되면 한반도는 가항반원에 해당되지만 서해로 가면 위험반원에 속해 태풍의 피해가 크게 나타납니다. 2015년 태풍 고니 당시 왼쪽에 위치한 우리나라는 피해가 적었던 반면 위험반원에 든 일본은 역대 최고 풍속을 기록하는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지난 50년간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태풍을 분석한 결과에서도 동해보다 서해를 통과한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2배 이상 많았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위험반원과 가항반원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태풍의 위력이 크다면 가항반원에 들었다 해도 안심해선 안 된다고 조언합니다. 헬로TV뉴스 김담희입니다.
네, 이렇게 태풍이 불 땐 특히 머리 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건물에 빼곡히 달린 간판이 강한 바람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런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간판 관련 안전 규정은 미흡하기만 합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건물 맨 위에 달린 간판이 금방이라도 떨어질 듯 위태롭습니다. 소방대원이 안전조치를 하는 찰나 밑으로 곤두박질칩니다. 벽면에서 떨어진 간판이 인도를 덮쳤습니다. 길 가던 50대 여성이 간판에 맞아 머리와 팔 등을 다쳤습니다. 건물 벽면을 빼곡히 채우고 있는 각종 간판들, 상태를 살펴봤습니다. 간판과 기둥을 이어주는 지지대가 심하게 녹슬어 있습니다. 지지대 한쪽 고정나사가 풀려 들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노후 간판은 서울에만 2천여 개, 태풍 등 강한 바람이 불었을 때 밑으로 떨어져 흉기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건물 주변에 전신주가 있을 경우 정전이나 화재 위험도 있습니다.
그 간판이 그 풍압 때문에 고정된 장소에서 떨어질 때 그 주변에 전선이 걸려 있다면 전선도 다 끊어지겠죠. 합선이 되거나 또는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면 누전이 되거나 그런 위험들은 생길 수 있습니다.
허가를 받고 설치한 간판은 3년에 한 번씩 안전 점검을 받습니다. 하지만 무허가 간판의 경우 설치만 하면 끝, 아무런 점검도 받지 않습니다. 특히 강풍에 취약한 돌출형 간판은 설치할 때 볼트를 몇 개 이상 박아야 하는지 등의 기준도 없습니다.
돌출형이 특별히 바람, 강풍에 많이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돌출형에 대해서는 전면형보다 훨씬 더 강화된 안전 규정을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선 주인 없이 장기간 방치된 간판을 무료로 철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간판 크기가 작고 벽면에 붙어있는 고정형일수록 사고 위험이 적다며 지자체가 간판 교체비를 지원하는 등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태풍이 올 때 주의할 점이 또 있습니다. 강풍에 유리창이 깨지지 않도록 대비하는 건데요. 유리창이 깨지는 순간 유리 파편이 날아가면서 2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손성혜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강풍에 의한 유리창 파손은 창문이 창틀에서 떨어져 나와 깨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강풍이 불 때 그 창문과 창틀 사이에 그 떨림 때문에 이제 파손되는 게 주요 원인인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실제 실험 영상입니다. 창틀과 유리를 실리콘으로 붙인 창문. 초속 50m의 강풍에도 끄떡없습니다. 이번에는 실리콘을 없애고 강풍기를 돌립니다. 실리콘을 붙였을 때보다 약한 초속 40m. 창문과 창틀이 심하게 흔들리더니 유리창이 와장창 깨집니다. 그 때문에 강풍이 불 땐 창문과 창틀 사이를 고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창문과 창틀이 흔들리지 않게 테이프를 붙이거나 두꺼운 종이를 창틀에 끼웁니다. 이때 우유팩이나 신문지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창문에 보호필름이나 랩을 붙이면 2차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유리창이 파손됐을 때 그 파편이 튀잖아요, 유리에. 그거를 막아주는 데는 효과적인 걸로.
창문은 잠그는 것이 좋고 강풍이 불 땐 유리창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안전합니다. 헬로TV뉴스 손성희입니다.
폭우가 쏟아지면 전기 감전 사고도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강한 전류가 흐르는 전신주 근처에는 아예 가지 않는 게 좋은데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감전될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장보영 기자입니다.
전신주의 매달려 있는 수십 개의 전선들, 그리고 도로 위 신호등과 가로등, 모두 폭우가 쏟아지면 피해야 할 전기 시설입니다. 특히 전신주가 물에 잠길 정도로 폭우가 이어질 경우 더욱 유의해야 합니다. 전신주가 쓰러지거나 전선이 끊어져 노출되면 감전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지난 2001년 7월에는 수도권 일대에 쏟아진 폭우로 도시가 침수되면서 19명이 감전돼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폭우 시에는 습기가 많은 환경이 조성되고 전자기기 침수 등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누전 위험이 있는 가로등, 신호등, 에어컨 실외기 등 전기 설비와의 접촉을 꼭 피하고 물 웅덩이의 경우 끊어진 전기선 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해가는 것이 좋습니다.
건물 내부도 안전지대는 아닙니다. 침수 위험이 있는 주택이나 아파트 안에 있을 경우 이 두꺼비집이라 불리는 누전 차단기를 내려서 감전사고를 사전에 막아야 합니다. 전원이 꺼져 있더라도 전자제품에 전기 콘센트를 뽑고 콘센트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안전 커버를 씌우면 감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자제품을 만질 때는 젖은 손을 닦고 마른 천을 사용하거나 고무장갑을 껴야 하는데 침수가 이미 시작돼 물에 잠긴 경우에는 제품을 만지지 말고 대피해야 합니다.
안전조치를 하였더라도 감전사고가 발생한 경우 119에 신고하여 도움을 요청하시고 물이 다 빠져나간 후더라도 반드시 한전이나 전기안전공사에 연락하여 누전 여부를 확인받은 후 전기를 공급받으셔야 됩니다.
농촌에서는 시설하우스 내에 누전이나 감전사고가 없도록 낡은 전선을 미리 교체하고 양수기 등을 사용할 때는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누전 등 전기 관련 사고가 날 경우 소방이나 한전, 전기안전공사에 전화해 추가 피해 없도록 빠른 조치를 요청해야 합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
청각장애인의 개인정보를 불법으로 노출한 경기도 공무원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경기도는 모 지자체 공무원 A씨가 지난 3월 2회에 걸쳐 청각장애인 47명의 인적사항을 비단체에 불법으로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비단체가 청각장애인에게 보청기를 무상으로 지원하겠다며 청각장애인의 명단과 주민번호를 요구해 좋은 취지에서 정보를 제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기도는 공익정보 핫라인을 통해 사실을 확인했으며 해당 공무원에게는 경징계인 견책 처분을 내렸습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제13호 태풍 링링이 세력이 강한 중형 태풍으로 발달하고 있다며 농작물과 농업인에 대한 피해 예방에 나섰습니다. 도는 수확을 앞둔 벼와 참깨, 과수 등은 태풍이 오기 전 수확하고 고추와 가지 등 과채류는 지주대에 단단하게 고정해 쓰러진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비닐하우스, 축사, 상습 침수 지역일 경우 시설물 안전점검을 통해 보수하고 농업인은 하천 주변과 급경사지, 고압전선 등 위험물 근처에서는 반드시 농작업을 중지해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추석 연휴 기간 귀성객과 지역 주민의 주차 편의를 위해 학교 등 1000여 곳의 교육기관 주차장을 개방합니다. 개방 기간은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12일부터 연휴 마지막 날인 15일까지입니다. 개방 주차장을 이용할 때는 학생 안전사고 예방에 주의해야 하고 긴급한 경우를 대비해 차량 앞면에 반드시 연락처를 남겨야 합니다. 경기도는 온열 질환으로 인한 사망이 올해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도내 온열 질환자 수도 지난해 3분의 1 수준으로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도가 발표한 2019년 온열 질환자 발생 현황을 살펴보면 올해 온열 질환자 수는 335명으로 지난해보다 64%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지난해 5명이었던 온열질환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도는 관련 부서와 시군과의 협력을 통해 폭염 취약계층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와 예방을 실시한 결과가 긍정적인 효과를 얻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가 스포츠 선수들을 대상으로 성추행이나 성폭력 등의 인권 피해 실태 조사를 했는데 100명 중 6명은 피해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올 초 빙상선수 성폭력 사건이 드러나면서 우리 사회에 아주 큰 숙제를 안겼는데요. 김용 경기도 대변인이 관련 브리핑을 열고 강력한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놨습니다. 어떤 대책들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경기도 김용 대변인은 실태조사의 취지 설명과 이를 바탕으로 한 개선 대책 6가지를 함께 발표했습니다. 스포츠 선수 인권 실태조사를 해마다 실시하고 선수와 지도자를 대상으로 성인지 감수성 교육을 포함한 인권교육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또 가해 체육 지도자에 대한 자격 취소, 정지 등 징계 기준을 강화하는 제도 개선안도 마련해 내놨습니다. 선수와 지도자는 피해 경중에 상관없이 3회 적발되면 영구 제명 처분하는 이른바 삼진아웃 징계 기준을 도입합니다.
경기도는 이번 실태조사를 바탕으로 마련한 이 개선 대책을 적극적으로 시행해 가겠습니다. 선수들이 더 이상 인권 침해의 고통을 겪지 않고 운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폭력 피해자 조기 발견 시스템과 사전 예방 체계를 구축하고 접수 창구 접근성과 사건 대응 용이성도 개선한다고 밝혔는데요. 훈련 장소 등 성폭력 발생 가능성이 높은 곳을 모니터링해 피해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인권 침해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체육 환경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경기도 인권센터에서 상담 신고 접수를 담당하도록 하고 고소고발 및 수사가 진행되는 경우 성폭력 전문가가 피해자와 동행해 신속하게 도움을 줄 방침입니다.
주요 이제 사례는 뭐가 있냐면은 이제 남자 코치나 감독분들이 그 성적 농담을 한다거나 회식 자리에 옆에 앉히는 사례, 그리고 수치심을 느끼는 이제 농담 그런 사례가 이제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원할 경우 소송을 포함 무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며 관련 기관과 협력해 법률 구조와 심리치료도 지원합니다. 한편 경기도는 지난 4월 22일부터 6월 21일까지 도내 체육단체 소속 선수와 대학 장애인 선수 등 2,864명을 대상으로 이번 인권실태 조사를 진행했는데 100명 중 6명꼴로 피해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경기지TV 최지연입니다.
건설 산업의 발달과 함께 돌을 캐는 채석장이 생겨났는데요. 채석이 끝나 흉물 취급을 받던 도내 채석장들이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 명소로 탈바꿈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창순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한 폭의 산수화를 떠오르게 만드는 포천의 아트밸리입니다. 30여 년간 화강암을 캐던 천주산 채석장이 문을 닫으면서 십수년간 흉물로 방치되던 곳을 포천시가 관광지로 조성한 겁니다. 채석 과정에서 만들어진 인공호수와 깎아지는 듯한 벽면은 신비감을 자아냅니다.
더 놀라운 건 지금 이 광경이 너무 이 절벽 같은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진짜 맨날 그 일상에 지쳐 있다가 맨날 사무실에만 있다가 이렇게 한번 밖에 나오니까 막 그냥 나이가 많은데도 되게 막 이렇게 설레는 느낌?
조각공원과 전시장, 모노레일 등이 갖춰져 있어 드라마 촬영지로 활용되고 한국관광 백선에 뽑히는 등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지가 됐습니다.
하루에 주말에는 6천 명 많이 올 때는 그렇게도 찾아오시고, 그래서 이 모노레일에 저 밑에까지 줄을 서기도 하고.
일제강점기부터 돌을 캐던 안양 수리산 자락의 채석장은 시민공원으로 바뀌었습니다. 65m 높이의 인공폭포와 잔디광장, 놀이시설 등이 조성됐습니다. 도심 속에서 휴식을 즐기기 위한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 밑에 공원이 있어요. 거기서 아이들도 놀 수 있고 노인 양반들은 거기 왔다 그냥 가면 되고 <laughs> 구경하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이 밖에 안산 선감도에 있는 폐채석장도 관광지로 개발하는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흉물로 방치됐던 경기도 내 폐채석장들이 시민들에게 휴식과 즐거움을 주는 관광명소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경기CTV 최창순입니다.
경기도 시장군수협의회가 2심 재판을 앞둔 이재명 경기지사에 대한 탄원서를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경기도 시장군수협의회 안병용 회장은 탄원서를 통해 이재명 지사는 체납관리단 운영과 계곡 불법행위 근절 등 부조리에 맞서 공정한 경기도 만들기에 힘썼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자리와 복지, 주거, 교통 문제 등 산적한 현안이 많다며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재명 지사가 필요하다며 재판부에 호소했습니다. 양주시가 지난 4일 광적면 가남리 헬기 이전 갈등 해결을 위한 민관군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민희식 대책위 공동위원장을 비롯해 대책위 관계자와 군 관계자, 양주시의회 의원, 시 관계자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시민 피해 최소화를 위해 헬기부대 관련 소음 영향평가 추진과 시설공사 현황 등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제13호 태풍 링링이 북상 중에 있습니다. 금요일엔 제주도부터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고 시간당 30에서 50mm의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에는 전국적으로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태풍 링링은 토요일 목포를 거쳐 수도권을 강타할 것으로 예보돼 있습니다. 심각한 피해가 전망되니 피해 없도록 철저한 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활지수입니다. 베란다를 통해 비가 들어올 수 있으니 빨래는 실내 건조가 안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